저는 쌍거리에 있어요.
오! 오!
자, 쌍거리 올라왔습니다.
오, 드디어, 오,
자, 화살촉이 지금 올라왔어요.
자, 올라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잡는 양집사입니다. 오늘 거제 동부 쪽으로 화살촉 탐사를 왔는데 집어등을 켜고 나니까는 엄청난 개체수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화살촉 낚시를 한번 해볼 거고요. 오늘 저희 와이프 꿀빵님이랑 그 다음에 같이 동출한 친한 형님 똥열님이랑 같이 낚시를 나왔어요. 똥열님은 이곳에서 지금 무늬오징어 액션을 주고 있는데 말을 엄청 안 들어요. 화살촉이 엄청나게 보이는데 화살촉을 안하고 무늬오징어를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제 화살촉 채비를 이제 막 끝냈고요. 채비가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볼락대에 소형 릴을 사용을 2000번 소형 릴을 사용을 하고, 반짝이는 게 전자캠이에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전자케미. 전자케미 밑에 이제 2단 채비로 가지채비를 쓰고 있어요. 카본 바늘을 지금 이용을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 천천히 이제 깔아앉게끔 낚시를 할 거예요. 카메라를 켜기 전에 저희 꿀빵님이 <laughs> 어복 여신이 맞나봐요. 와서 첫 번째 캐스팅만에 화살촉을 잡으셨어요. 그래서 급하게 다시 카메라를 얼른 켜긴 켰는데 화살촉들이 반응을 해줄지 한번 지켜볼게요. 화살촉 액션법은 크게 뭐 이렇게 캐스팅을 하시고 라인을 이제 텐션을 주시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이제 케미가 깔아앉으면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주시면 돼요. 요 액션을 사용을 하시거나 여기에 반응이 없으시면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jerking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조금 전에 꿀빵님이 히트를 하실 때는 retrieve 액션을 주셨어요. 집어등이 조금 가깝게 펴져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캐스팅을 하고 retrieve 액션을 줄 겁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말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화살촉이 입질을 하면 여기 보이시는 케미가 좌측이나 우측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항상 전자케미를 잘 보셔야 돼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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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히트다.
자, 올라옵니다.
자,
올라옵니다.
보이나요? 안 보이겠는데? 자, 화살촉이 지금 올라왔어요.
자, 드랙을 좀 잠그고. 자, 올라옵니다.
똥열님 엄청 기분 좋아하십니다 지금. 조금 전에 잡힌 화살촉이 이렇게 새우 머리를 공략을 해서 벌써 먹어버렸어요. 자, 이렇게 새우 머리가 이렇게 밑쪽으로, 바늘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이렇게 새우를 끼웠어요. 그러면 새우 머리를 노리는 오징어들이 조금 더 후킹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꿀빵님 히트 하셨어요.
이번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오, 크다.
자, 보이시나요?
빠지게 해주세요.
자, 물총을 엄청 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오, 히트!
자, 히트 한 마리 했습니다.
오, 히트!
자, 쌍거리를 노렸는데 쌍거리가 될지,
오,
쌍거리는 안 됐네요.
아,
자, 이렇게 한 마리 보이시나요?
오.
자, 한 마리 더 히트했습니다. 자, 오징어 올라옵니다. 화살촉이 올라옵니다. 네.
사이즈 진짜 크다.
한 마리 더 히트했습니다. 지금 계속 입질을 받고 히트를 할 때 액션법이 리트리브를 조금 하다가 이렇게 살짝 낚싯대를 한번 들었다가 또 리트리브를 바로 하고 있어요. 자, 또 한 마리 히트했어요. 자, 요번에 액션을 jerking을 줬어요. 두 번. Jerking 주고 스테이.
아, 좋아요. 와, 물 무지하게 싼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히트가. 아, 날 참 완전 하겠네. 완전 바닥인 것 같은데?
가만히 놔놨는데 나는
그러니까.
물려있네.
와, 완전히 바닥에서 물고 있었구나.
오.
맞네.
자, 올라옵니다.
와.
히트 갖고 갔어요. 이번에는 케미가 우측으로 살짝 갔어요.
진짜.
네, 영상에 제대로 찍혔는지는 모르겠는데 살짝 가지고 갔어.
오, 힘이 남다릅니다.
액션을 조금 많이 줬거든 이번에는.
액션 좀 줘볼까?
자, 요렇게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히트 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가지고 갔나요?
네, 가지고 갔습니다.
케미가 움직였나요?
근데 아니, 느낌으로 이게 옆으로 싹.
자, 꿀빵님도 한 마리 잡으셨어요, 금방. 자, 이렇게.
이번엔 근데 액션 주니까 잡힌다.
아까 전에는 retrieve 액션에서 히트를 했는데 지금은 jerking에 지금 반응을 조금 하는 것 같아요. 동네에 지금 야옹이들이 신경전을 벌이고 있어요.
와우.
약간 중층에서 액션을 주고 jerking 액션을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액션을 줬는데 오징어들이 지금 반응을 해주고 있어요. 오, 꿀빵님 히트 하셨습니다. 한 마리 더 올라오네요.
오, 얘는 조금 작다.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하지만 자, 이렇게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꿀빵님 히트 하셨어요. 또 자, 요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더
비슷한 것 같다.
비슷하네요.
으아!
자, 이렇게 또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어?
자, 히트 했습니다. 또. 자, 잘 잡으시네요.
으아!
자, 또 잡으셨어요.
또 잡았어요! <laughs> 잠깐만. 우와.
자, 이렇게 잘 올라와 주네요. 자, 히트. 아, 먹물을 이렇게.
자, 내만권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화살촉을 잡으실 수 있어요. 자, 히트. 아, 꿀빵님이 잡아주신 새우로 이렇게 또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캐스팅하고 착수가 되면 라인을 이렇게 살짝 당기시면 채비 엉킴이 조금 덜합니다. 자, 지금도 쭉 가지고 가는 전자케미가 쭉 움직이시는 걸 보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습니다.
오, 오,
히트. 오다가 빠졌어. 자, 히트. 꿀빵님 금방 히트 하셨어요. 와. 자, 여기 또 올라왔습니다. 자, 히트.
오.
자, 아주 미세하게
음,
케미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히트.
키트, 오.
이건 사이즈가 조금 작다.
뭐야?
자, 또 잡았어요.
얘 다리가 기네.
히트.
오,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오, 사이즈가 더 커졌어요.
오, 크다, 이거는.
히트.
오.
가지고 갔어? 이번엔 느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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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 그냥 오빠 보다가 망설이고 있었는데, 후킹 그냥 한번 했는데 잡혔어.
자, 한 마리 더. 자, 꿀빵님이 잡으셨어요.
가져가는 거 봤습니다.
히트. 네. 봐요, 보였어요.
보셨어요?
네.
음.
아, 빠졌어. 가지고 갔는데.
잠시만요.
제가 여기다 빼놓을게요.
네. 히트.
히트. 오, 쌍히트. 여기 바구니에 넣을게요.
네. 저는 쌍거리에 했어요.
오! 오!
자, 쌍거리 올라왔습니다.
오, 드디어! 오, 축하합니다. 대박.
쌍거리예요. 쌍거리.
나도 하고 싶다. <laughs> 오, 히트.
히트. 꿀빵님 히트 하셨어요.
와! <laughs> 물 엄청 쓴다. 요것만 조금 작네요.
아가야 하네, 아가야.
아가야, 놔줘야 되나요?
아가야는 좀 놔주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그리고 히트.
우와.
정말 마지막으로
<laughs> 이러다 날 새는 거 아니야?
이 낚시꾼들이 끊을 수 없는 말 중에 하나가 마지막 캐스팅, 그 말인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할게요. 낚시를 다 하고 난 뒤에는 주변 정리도 꼭 해주시고 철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거제 동부권에서 화살촉 낚시를 탐사 5번째 탐사 만에 제대로 된 낚시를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즐거운 낚시였고, 여러분들한테 내만권에서 낚시를 하면서도 충분히 화살촉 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다음번에 또 나와서 화살촉 얼굴을 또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랑 꿀빵님이랑 잡은 화살촉이에요. 정확하게 몇 마리를 <laughs> 잡았는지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내만권에서도 화살촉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즐겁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